네, 안녕하세요. AndyStar TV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7이었는데 제가 그냥 한번 눌렀다가 이게 지금 6이에요. 지금 6인데 크로우 떠있기 때문에 이건 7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7이에요. 갑자기? 아니 너무 갑자기 7인데? 야, 브롤러 2개 가자. 야, 브롤러 2개 가자. 아니면 서지 가자. 파워 서지 나오거나 7입니다. 이거 6 아니라 7이에요. 코인 나왔을 때 이 크로우까지 포함하면 7입니다. 7 맞아요. 간다. 저 처음에 브롤러 나오면 두 번째 것도 브롤러거든요. 아, 필요 없어. 바이런. 와, 나왔다. 야, 진짜 오랜만이다, 브롤러. 딴따라라란 딴따라라란. 바이런, 와, 은신치유다. 아, 은신치유 나왔네. 너무 좋고. 이건 나왔다. 제가 근데 아직 요즘에 제가 좀 브롤을 별로 많이 하진 않아서 아직 15랭크 안 되는 애들이 좀 많아요. 바이런까지 있으면 안 되는데. 자, 그럼 지금까지 AndyStar TV 앤디였고요. 그냥 바이런 이거 7이에요. 여러분 확실히 7 맞았습니다. 당연하겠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